응애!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? 초보가 된 마쟈입니다. 예? 아, 요즘 여행을 좀 다녀왔더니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지금 랭킹 게시판을 보면 일 등인 분이 일 점 삼오 에스엑스브이지, 그리고 그 밑으로는 쭉 보면 칠십구 위까지 큐아이브이지, 그 밑으로는 큐에이브이지예요. 근데 나는 백삼십사 티브이지. <laughs> 이게 계산을 해보니까 백 인분이 사십육만 칠천 티브이지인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거야 이게. 응애. 하지만 아직 따라잡을 기회가 있습니다. 바로 이십 시간 뒤에 업데이트! 빠밤! 업데이트 때 새로 나온 패스 이런 거 다 사고 무기 다 사버리고 펫까지 싹 다 사버려서 바로 달리면 좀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지금 바로 할 것은 업데이트 준비에 준비! 자, 그래서 지금 준비를 뭘 할 거냐면은 첫 번째 보스를 잡아 놓을 거고요. 보스를 잡아야지 바로 다음 월드 그 문을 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문을 열려면은 돈이 필요하죠. 그 돈도 대충 어, 예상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을 거고, 그리고 오라! 오라도 바꿔야 되는데 지금 제 오라가 이런 하얀 색깔 오라, 이거 힘 십 퍼센트 올라가는 오라거든요. 이 오라는 안돼 안돼, 힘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오라로 바꿔야 됩니다. 그리고 바로바로 살려면 이제 로벅스도 미리 충전을 해놔야 되는데 지금 제 예상에는 이 검 두 개 사야 되고 이 펫도 얼마나 뽑을지 몰라. 그러니까 대충 한 이만 로벅스 정도 있어야 된단 말이죠. 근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팔천오백 로벅스 정도 되니까 한 만 천 로벅스 정도를 추가로 충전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 무기 두 자루를 산다고 그게 끝이 아니죠. 이 무기에다 인챈트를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. 좋은 인챈트. 그 인챈트용 무기는 제가 지금 두 자루를 준비를 해놨어요 미리. 이 강력한 사에다가 라이트 삼 붙은 거랑 어, 마이티 사에다가 강력한 이 붙은 거. 이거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힘이 백 퍼센트가 넘게 증가하니까 아주 빠르게 클 수 있겠죠. 자, 그럼 말씀드렸던 것들 지금부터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. 나 다시 강해질 거야! 자, 일단은 마지막 맵 보스를 잡아봅시다. 어, 이번 맵 들어와가지고 밤 몬스터도 뭐 한 번도 못 잡아보고 blood moon 몬스터 본 적도 없어. 자, 일단은 이 몬스터를 잡아놔야 이제 여기서 열릴 업데이트된 지역.
넌 못 지나간다.
이거 <laughs> 아, 이거 언제 잡냐 이거? 어허, 이런 생각 못했는데 이거 십 분 넘게 때려야 되겠는데 이거? 이걸 쓰면?
어림없는 소리.
이거 어떡하냐 이거? 이거 아직도 auto clicker 효과가 있나? 지금 일 점 이팔 에스엑스디브이지인데 auto clicker 엉그! 응, 안돼.
와, 물약 한 개로 안 되네. <laughs> 야, 이거 오 분짜리 하나 더 먹어야겠다. 아니, 근데 왜 디피에스는 점점 내려가요? <laughs> 아니, 디피에스가 분명히 아까 일 점 이육인가 그러지 않았어? 이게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? 내 무기와 여기 지금 뜨고 있는 이십이 점 일일 큐아이브이지라는 이 데미지와 나의 auto clicker는 동일한데. 오케이, 나무기. 자, 업데이트 준비에 준비 일 번 완료. 그리고 문 열, 여기 문이 열리면 이제 들어갈 돈도 준비를 미리 한다 그랬는데, 돈은 사실 이제 켜놓고 자면 되거든요. 켜놓고 자서 돈은 미리 최대한 준비해 놓는 걸로 하고, 이제 이 오라 바꾸러 갑시다. 오라. 마법의 숲으로 가가지고 오라도 바꾸고 다 했어요. 합시다. 오케이, 오라 일 호기 출발. 일 호기 만에 나오면 게이드. 응? 회전 회오리. 아니, 이건 뭐야. 아니, 오케이, 끝. 자, 첫 번째 오라는 뭘까요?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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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아, 데스 좀 그만 나와. 아, 데스가 이게 참 멋은 있는데 이게 쓸데가 없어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아까 펫은 안 보여드렸구나. 아, 저희가 그래도 펫은 솔찬히 괜찮게 뽑아놨어요. 두 번째 오라는 뭘까요? 오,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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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아니, 오 시즌까지 갔는데 레드 라이트닝이 왜 나와? 제발 나와줘 이제. 나 너무 졸려.
어림없는 소리.
데스, 나 데스, 데스 좀 그만 나와. 어... 쓰리, 투, 원, 오라 오라? 아, <laughs> 첫 번째로 돌아왔어. 과연? 이건 뭐야? 이십 퍼센트 크리티컬 찬스? 나는 반딧불이야. 나는 반딧불이야. 이게 뭐야? 이거는 처음 보는 거다. 이런 게 있네? 근데 이십 퍼센트 크리티컬 찬스를 어디다 써? <laughs> 아, 미친. 여섯 번 중에 세 번이 데스 아니에요, 지금? 아니, 데스가 아니고 데스니 아니야, 진짜? <laughs> 자, 여러분, 이게 원래 무조건 나올 때까지 한단 마인드였는데 지금 새벽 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? 아, 너무 졸려가지고 안 되겠어요. <laughs> 자, 이거 오라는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 파워 이십 퍼센트짜리로 맞춰서 오는 걸로 하고, 자, 이제 로벅스 충전합시다. 지금 이거 십사만 구천 원짜리 만천 로벅스 사겠습니다.
결제 완료. 그럼 지금 내 로벅스가 만 구천사백칠십칠 로벅스. 만수루. 마음 많은 만수루. <laughs> 자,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보스 잡아놓기, 그리고 문 열리면 들어갈 돈 준비하기는 켜놓고 자면 되고, 오라 바꿔놓기는 실패했는데 이거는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 맞춰서 오는 걸로 하고, 로벅스 준비 완료했고, 무기는 미리 준비해서 왔었으니까 자, 다시 이렇게 강해질 준비 완료. <laughs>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 큰 거 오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제발.